이례적인 폭염으로 올여름 에어컨과 냉장고 등 냉방기 사용이 늘면서 화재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전기로 인한 화재를 줄이기 위해서는 콘센트 청소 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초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 층 주택에서 시뻘건 불길과 시커먼 연기가 솟구쳐 오릅니다. 냉장고에서 시작된 불이 번진 겁니다.
그 냉장고 보니까 거기 연기가 계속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터져가지고 불이 그때 막 더 크게 난 거죠.
지난 십사 일 춘천의 한 아파트에서도 냉장고에서 시작된 것으로 추정되는 불이 나는 등 올여름에만 열한 건의 냉방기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야간에도 많이 덥고 때문에 이 냉방기기 사용이 급증했고 더운 날씨에 착화가 되면 빨리 번지게 되고 이에 따라서 화재가 금방 확대됩니다.
이처럼 냉방기 화재 위험이 높지만 시민 안전의식은 낮습니다. 냉장고 전선은 에어컨 실외기 옆에 방치돼 있고 전선들은 먼지에 뒤엉켜 있습니다. 물에 젖은 바닥 위에는 콘센트가 그대로 놓여 있습니다.
콘센트 주변에 먼지가 또 분진이 이렇게 많이 쌓이게 되면은 조금만 어, 스파크나 이런 현상이 생기면 바로 어, 전기 사고로 어, 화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전기로 인한 화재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는 주기적으로 마른 헝겊 등을 이용해 콘센트를 청소해 주어야 합니다. 올여름 이례적인 폭염으로 냉방기 사용이 늘면서 화재 위험이 높은 만큼 위험 요인에 대한 사전 점검 등 주의가 요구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하초희입니다.